여보세요.
목소리가 말이 아니구만. 그럼 일단 듣기만 해. 잠시 뒤에 너랑 영상통화를 할 거야.
뭐?
아침 영상통화는 너에게 아주 치명적이겠지. 당연히 부어있을 테니까. 괜찮아, 지켜줄게. 티전화라고 있어. 통신사 상관없으니까 그냥 깔아. 거기 콜라라고 있어. 들어가봐. 얼굴 보정 기능 보일 거야. 지금 상태면 아마 시키지 않아도 발을 오른쪽 끝까지 보낼 거야. 그럼 붓기는 해결. 본격적인 필턴 지금부터야. 토끼 라이브 방송, 온천 레이저, 9시 뉴스, 도깨비 등등등. 지금부터 5분 준다. 이따 콜라에. 콜? 완전 카리스마 있었어.
뷰티 필터와 AR 스티커로 통신사 상관없이 재미있게 티전화 콜라. 새로고침 SK텔레콤.